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블로키 쥬라기 월드 테라벤처 세트입니다. 자, 블로키의 또 다른 아이피 랜덤 피규어 세트. 자, 이번에는 이 모든 남자아이들에게 필수 덕질 코스라고도 할 수 있는 이 바로 공룡 시리즈인데요. 어, 특히 단순히 그냥 공룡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아예 이 쥬라기월드 아이피를 가지고 와서 랜덤 피규어 세트를 만들어 줬습니다. 야, 쥬라기월드 이대로라면은 이 아이피가 진짜 강력하다는 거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번 제품은 감사하게도 이 블로키 코리아에서 협찬해주신 덕분에 바로 이렇게 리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제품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이번 제품은 총 열두 종의 이 제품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 상자를 보면은 이렇게 일단 랜덤 상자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근데 자, 요 아이콘 보이시죠? 쥬라기 월드 공식 라이센스를 받은, 그러니까 어 진짜 쥬라기 월드에서 나왔었던 이 활약했던 그 공룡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어 제가 좀 궁금한 거는 이 쥬라기 월드 아이피를 가지고 오지 않아도 공룡에 대한 아이피는 어 구, 따로 없을 것 같은데 어 신기합니다. 이 블로키는 아무래도 이제 단순히 공룡만 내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쥬라기 월드를 가져와서 아예 그냥 이 쥬라기 시리즈, 이 월드, 그냥 이전에 있었던 쥬라기 공원까지 같이 이렇게 어 제품화를 시키는 시키려고 하는 그런 생각이 아닐까 싶어요. 어쨌든 요게 이제 원작에서도 이렇게 이 박스에다가, 그러니까 이 나무로 된 상자에다가 공룡을 이렇게 약간 마취시켜서 데려오는 그런 모습이 보였었는데, 이런 식으로 자, 진짜로 그 수송 박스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디자인돼 있고, 여기서 렉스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모습을 표현을 해줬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취급주의 같은 테이프도 붙어 있고요. 자, 그리고 참고로 요거는 제가 이제 뭐 공룡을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지만 아무래도 저희 구독자분들은 저보다 이 공룡에 대한 그 해박한 지식이 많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어 리플에다가 이 공룡에 대한 그 정보를 좀 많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번 세트의 이 종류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자, 좀 종류가 좀 보기 어렵죠? 이게 자, 일단은 여기 십이분의 일, 십이분의 일로 써있는 애들은 기본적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블로키 디펜더 시리즈와 거의 동일한데, 자, 이 십이 종, 야, 이렇게 십이 종이 이렇게 있고, 여기서 이 렉스, 렉스가 일사사분의 오, 자, 일사사분의 오라고 써있죠. 요게 이제 시크릿, 이 중에 하나는 무조건 하나는 이제 그, 어, 랜덤으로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디펜더 세트에서의 이제 그 스페셜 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메탈릭 같은 그런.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벨로시랩터 요런 형태 혹은 일반적인 티렉스가 나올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식으로 자, 시크릿 버전의 검은색 벨로시랩터라던가 검은색 티렉스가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진짜 최고의 시크릿인 요 벨로시랩터 렉스, 요게 진짜 핵심인데, 보시면은 좀 화면에서 보이실까요? 이게 일반적인 그런 그 그 디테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일반 버전은 약간 색감이 조금 어, 좀 평범한 그런 형태입니다. 이건 좀 이따가 제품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어, 이 중에 한 마리는 이제 한 박스를 무조건 샀을 때 이 한 마리가 들어있을 확률이 무조건 거의 확정이고, 여기에 더해서 이 두 마리가 아니라 진짜 백사십사분의 일로 이 둘 중에 하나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이쪽 이 벨로시랩터는 영화에서 나왔었던 그 블루 있죠. 블루 같은 컬러링이고, 자, 이쪽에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이게 핵심입니다. 사실상 어, 쥬라기 공원, 그 쥬라기 시리즈에서는 이 렉스가 진짜 거의 주인공급 그 캐릭터인데, 다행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아, 진짜 요거를 블로키 코리아에서 협찬해주신 덕분에 이제 바-, 만나볼 수 있었는데, 오, 시크릿이 나왔습니다. 다행히 이 시크릿이 어떻게 생겼는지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이 세트 구성이 하나 있는데, 일단 기본적인 세트 자체는 이렇게, 어, 티렉스와 각종 그 공룡들, 티렉스, 스피노사우루스, 벨로시랩터, 자, 그리고 공룡 기준으로 일단 먼저 얘기해 드릴게요. 스피노사우루스의 클리어 버전, 그리고 스테고사우루스의 이 해골 버전, 트리케라톱스, 그리고 이게 제가 이 공룡 이름을 정확히 모르겠는데 스티기메로라 <laughs> 어쨌든 어, 요거 약간 어, 이름이 정확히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머리가 벗겨진 공룡 이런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리플에. 그래서 자, 이제 스테고사우루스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차량이 있는데, 자, 헬리콥터, 그리고 heavy duty transporter, 그리고 capture vehicle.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주, 아무래도 이제 인간 측에서 이제 이 공룡을 잡으려고 하는 그런 이제, 어, 기본적인 그 장비 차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자, 이렇게 티렉스의 스켈레톤, 그리고 티라노사우루스, 스피노사우루스, 여기 총 여섯 종이 있는데 이렇게 발자국 표시가 있죠. 이 발자국 표시를 모두 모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자, full case combo 세트라고 해서 티렉스의 뼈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솔직히 말하면 랜덤으로 사, 이제 하나씩 사도 문제는 없겠지만 one set으로 사야 이제 이 완벽한 세트를 하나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블로키 코리아에서 아예 그냥 하나 세트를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요, 요게 진짜 좀 이따 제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어, 필수! 진짜 필견입니다. 이건 진짜. 참고로 이 세트를 구매하시면은 이제 자, 이 제품 뒤에 있는 요 배경판, 배경판을 따로 구매할 수도 있는데, 어, 이 중에 하나를 이제 세트 구매할 시에 랜덤으로 이거 지급한다고 합니다. 하나는 이제 번개와 이제 그 이걸 번개라고 해야 돼. 번개하고 이제 파도가 막 물결치는 그런 모습. 한쪽은 이제 운석이 떨어져가지고 폭발하는, 어, 이게 맞나요? 이 배경판, 이거 쥬라기 월드, 쥬라기공, 그러니까 백악기 시대를 마무리하는 그런 <laughs> 배경판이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멸망스러운 그런 <laughs> 배경판이 있습니다. 어쨌든 세트를 구매하면은 이걸 준다고 하니 꼭 필수적으로 세트를 구매하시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 자, 어쨌든 자, 각자 하나씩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가장 먼저 이렇게 티렉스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바로 시크릿입니다. 시크릿. 그러니까 백사십사분의 일 확률로 나올 수 있는 그 시크릿인데 진짜 악의적인 세트가 아닐까 싶어요. 이게 그러니까 확률이 문제가 아니라, 자, 이렇게 지금 이 티렉스가 정말 프린팅이 완벽하거든요. 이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티-, 프린팅이라던가 전체적인 퀄리티가 완벽하고 이런, 어, 몰딩이라던가 질감 표현이 진짜 파충류 같은 그런 느낌, 그러니까 살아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공룡들은 꼬리와 팔 부분 그리고 머리 부분이 따로따로 이렇게 움직이고 입을 벌릴 수 있는 캐릭터들은, 캐릭터? 공룡들은 전부 다 이렇게 공통적으로 입을 벌려줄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옆에 요즘에는 요 피막이라고 해야 될까요? 요게 없다고 하는데 역시 티렉스는 이런 게 있어야겠죠. 구앙 하면서 이렇게 울부짖는 그런 모습까지 재현해 줄 수 있고, 어, 깨알같이 손이라던가 다리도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움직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렇게 그 장식용 공룡이 아니라 진짜 포징까지 가능한, 어, 굉장히 다재다능한 그런 랜덤 피규어라는 걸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악의적이라고 한 이유가, 자, 이렇게 양을 넣어줬습니다. <laughs> 어, 이게 저는 이제 그 쥬라기 월드가 아니라 사실 어렸을 때 쥬라기 공원을 먼저 봤거든요. 진짜 어렸을 때 너무 재밌게 봤었고 제 추억 중에서도 굉장히 좀 한켠에 아주 강력하게 잡고 있, 그 자리 잡고 있는, 어, 그런 영화인데, 어, 거기서 사실 이 티렉스의 첫 번째 먹이가 바로 이 양이거든요. 양을 양이, 어, 양 맞죠? 양을 이렇게 보여주고 나서 이제 이 티렉스를 유인하는 그런 용도로 썼다가 나중에는 이제 사고가 터지고 나서 이제 이 양이 있었던 우리를 보니까 어, 없어졌죠. 그리고 나중에 그 차량 위에 이제 양 다리가 꿍 떨어지는 굉장히 충격적인 장면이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이 두 개를 세트로 해줬습니다. 자, 어쨌든 이게 이 티렉스가 아무래도 굉장히 인기 있는 캐릭터기도 하고 여러모로 저 이 시크릿이 아니면은 이 특유의 이 무늬, 물결 이런 모양을, 어, 볼 수 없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저는 이제 그 이 세트를 위-, 아니, 그러니까 이 시크릿을 위해서라도 차라리 그냥 세트 구매를 해서 이렇게 이 세, 이 시크릿을, 어, 노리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눈도 굉장히 깔끔하게 표현이 돼 있고요. 아, 참고로 자, 이렇게 카드도 있습니다. 어, 이게 보시면은 티렉스의 브리드라고 써져 있는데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이 브리드가 이게 공룡은 이제 브리드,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차량 같은 경우는 타입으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네, 어쨌든 뒤쪽에는 이렇게 매뉴얼이 간단하게 있는 그런 형태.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멋진 티렉스가 먼저 나와줬고요. 자, 다음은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무서워하면서도 좋아하는 공룡인 스피노사우루스인데, 자, 이런 식으로 약간 이게 일반적인 그 공룡에 들어있는 그런 컬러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눈은 이렇게 따로 그래도 칠해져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나중에 이 스피노사우루스를 기반으로 해서 시크릿을 내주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어쨌든 굉장히, 어, 질감이 아주 리얼한 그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자, 카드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이런 식으로 스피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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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졌네요.
스피노사우루스가 같은 형태로 이렇게 브리드라고 해가지고 똑같은 형태로 나와줬는데, 보시면은 뒤쪽에 조립은 똑같지만 형태가 완전히 다른 그런 형태의 스피노가 있습니다. 이게 이유가 뭐냐면 한쪽은 클리어입니다. 어, 이쪽은 이제 일반적인 공룡 재질의 그 스피노사우루스, 그리고 한쪽은 조금 더 약간 유령인가요? <laughs> 유령 느낌으로 이렇게 클리어 파츠를 내줬습니다. 참고로 이게 일반적인 클리어 파츠가 아니라 약간 펄기가 들어간, 그러니까 좀, 어, 약간 도료가 좀 제대로 이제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의 클리어 파츠인데, 어, 단순히 투명한 것보다 이렇게 조금 더 약간 영롱한 느낌의 보석 느낌이 나는 그런 클리어 파츠라서 참 보기가 좋습니다. 아니면 이게 지금, 어, 빙하기 때 냉동된, 아, 아닙니다. <laughs> 자, 어쨌든, 아, 냉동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어, 빙하기 때 냉동된 스피노사우루스와 일반적으로 이제 해동된 스피노사우루스가 있는데, 해동된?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당연히 입도 벌려줄 수가 있고요. 굉장히 날카로운 눈빛까지 아주 이렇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쥬라기공원 쓰리, 쓰리 때죠. 예, 주라기, 쥬라기공원 쓰리에서 처음 보고, 이 수장룡이라고 하던가요? 네, 이 스피노사우루스라는 걸 처음 보고 진짜, 어, 엄청난 포스를 느꼈는데, 이후에 제가 이제 그 게임 중에 아크 서바이벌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그 아크 서바이벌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공룡을 자주 잡고 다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잡아봤던 그런 공룡이 바로 이 스피노사우루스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어, 굉장히 추억 돋는 그런 이제, 어, 제품인데, 생각해보면은 이 스피노사우루스 자체도 인기가 꽤 높아가지고 렉스 다음으로 가장 인지도가 높은 그런 공룡 중에 하나더라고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자, 클리어 이제 버전은 요렇게 나와줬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클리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굉장히 영롱하고 뭔가 되게 유령 같은, 혹은 자, 빙하기 때 얼어붙는 그런 모습. <laughs> 그런 모습을 재현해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수장용, 자, 이렇게 스피노사우루스가 나와줬고요. 자, 다음은 항상 인기투표 이제 일, 이위를 다루는 바로 그 벨로시랩터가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어, 이게 진짜 쥬라기 공원 때는 완벽한 그 빌런 공룡에 가까운 그런 모습이었는데, 어, 쥬라기 월드이죠. 어, 이제 쥬라기 공원 이후에 어, 나왔던 그 후속작에서는 이 블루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그 인간과 같이 이제 교류를 하는 그런 캐릭터로 나와서, 어, 렉스와 또 다른 형태로 이제 그, 어, 주연급 자리를 차지한 그런 형태의 공룡이기도 합니다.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벨로시랩터의 자, 이, 그 이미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이런 패턴이라던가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은 확실히 본편에서 나왔었던 그 블루, 블루라는 그 랩터를 모티브로 삼아서 이렇게 나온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 안타깝게도 이번 버전은 일본 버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색감 자체가 이렇게, 어, 황토색으로 나와 있는 그런 형태인데, 그래도 벨로시랩터 특유의, 어, 날카로운 눈빛이라던가, 자, 입에, 자, 입이 이런 식으로 벌려지는 이런 기믹은 그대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벨로시랩터의 무시무시한 요 칼날 같은 발톱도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어, 이게 진짜 시크릿으로 나오, 시크릿으로 나온다면 더 멋질 것 같긴 해요. 한편으로는 이 쥬라기 공원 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공룡 아이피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가 나와도 상관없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요거는 진짜 마트에서 가끔씩 보이면 하나씩 집어와가지고 약간 시크릿을 한번 노려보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쨌든 안쪽까지 이빨이 아주 섬세하게 들어가 있고, 도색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부분을 이제 따로 도색을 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도 한번 도전을 한번 해봐야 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아주, 어, 무섭지만 귀여운 형태의 벨로시랩터가 나와줬고요. 자, 다음은 스테고사우루스의 일반 버전과 멸망 버전입니다. <laughs> 화석 버전. 어, 이게 진짜 되게 독특한 게 이 상태 그대로 이제 이렇게 두면은 정말, 어, 어디 공룡 전시회, 고-, 공룡 박물관 같은 느낌이 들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스테고사우루스의 일반 버전은 이런 식으로 이 스테고사우루스 특유의 이 등 껍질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등뿔? 등뿔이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그런 모습에다가 이 꼬리 부분에 있는 이 특유의 이 날카로운 그런 그 묵직한 꼬리까지 이런 식으로 아주 잘 표현을 해줬습니다. 자, 당연히 얼굴도 이렇게 표현을 해줬는데 약간 초식 공고, 초식 공룡이죠. 초식 공룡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뭔가 순딩순딩한 그런 모습으로 네, 좋습니다. 당연히 이 피부 질감은 진짜 오, 진짜 징그러울 정도로 살벌하게 몰딩이 들어가 있는데, 어, 요 정도면 진짜 엔간한 그, 어, 일반적인 교육용 미니어처 수준으로 이렇게 표현이 된 게 아닌가 싶어요. 솔직히 좀 놀랬습니다. 이 정도로 이렇게 자세하게 표현할 줄은 몰랐는데, 야, 이거 진짜 도색하면은 또 다른 맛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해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스테고사우루스가 일반 버전이 하나 있었고, 자, 그리고 이렇게 뼈 버전이 있습니다. 화석 버전이죠, 이제 이건. 아, 참고로, 자, 카드. 카드는 이렇게, 당연히, 자, 이렇게 일반적인 스테고사우루스의 모습과, 자, 뼈 버전이 있습니다. 뼈 버전은 참고로, 어, <laughs> 진짜 뼈가 아니라 이렇게 장난감, 그러니까 지금 이 버전, 이 토이 버전으로 내준 형태인데, 요것도 일반적인 그 리얼한 뼈로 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화석 버전의 이 공룡 뼈 스테고사우루스인데, 어, 이게 저도 그렇지만 이 뼈 버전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어, 저도 사실 이 스테고사우루스의 이 뼈를 먼저 적, 먼저 조립했거든요. 어, 솔직히 말하면 아무래도 제 기억 속에는 이 공룡 뼈 기준으로 해서 로봇을 만든다거나 요만한 알이 이제 변신을 해가지고 이렇게 공룡이 되는 그런 장난감도 조금 먼저, 어, 이제 경험을 해본 바로는, 어, 아무래도 이제 이 뼈가 뭔가 그 특유의 그 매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이 공룡은 역시 이 뼈 화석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어쨌든 진짜 뭔가, 어, 약간 실제 뭐 대퇴부골이라던가 뭐 손쪽에 있는 어깨골, 견갑골 이런 부분도 리얼하게 표현이 돼 있어가지고 어, 요것만으로도 충분히 이 척추뼈도 이렇게 적용돼 있어가지고 요것만으로도 충분한 교육용 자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상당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자, 이 뼈 부분에 이 보시면은 자, 여기 이쪽은 이제 피부가 이제 올라가 있어가지고 등뼈 부분이 조금 몰딩이 어 약간 뭉툭뭉툭한 그런 느낌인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뼈 부분, 뼈 버전은 지금 완전히 몰딩이 엄청 더 말라비틀어진 그런 느낌이죠. 네. 야, 이런 부분까지 세심하게 어, 표현을 해준 블로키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은 또 다른 인기 공룡 트리케라톱스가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어, 트리케라톱스는 기본적으로 이 특유의 생김새, 특히나 이 그 뿔, 뿔에 대한 그런 그 매력 때문에 확실히 그 모든 매체에서 공룡하면 빠지지 않는 그런 형태로 등장을 하는 것 같은데, 사실상 공룡하면은 티라노 그리고 트리케라톱스 이 두 개는 오히려 빠지면은 더 이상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단골 공룡 어, 그런 종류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카드는 이런 식으로 자, 이 트리케라톱스 특유의 뭔가 맹한 그런 표정을 아주 잘 재현해 줬는데, 이 트리케라톱스 특유의 그 새 부리 같은 이런 입도 이렇게 잘 표현이 돼 있어가지고 한편으로는 나중에 이 트리케라톱스는 따로 이제 스키, 시크릿이 나오게 되면은 어, 뭔가 굉장히 어, 단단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입도 벌려지는데 이 입 부위가 굉장히 좁아가지고 손톱을 좀 넣어야 돼요. 그래서 자, 이렇게 웅 하면서 있는 <laughs> 뭔가 되게 어, 초식 공룡이라 그런지 상당히 좀 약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네, 어쨌든 흥 하는 이 느낌으로 이렇게 입을 벌려줄 수가 있고요. 어, 순딩순딩한 눈, 그리고 이 자글자글한 이런 공룡 피부까지. 야, 이게 진짜 새삼 어, 이런 자글자글한 피부를 좀 징그러워하시는 분들은 정말 으악 하면서 약간 징그러워하실 수 있을 정도로 너무너무 리얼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진짜 도색하면은 어, 퀄리티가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 특히 어, 보통 트리케라톱스의 그 제품을 딱 보면은 이 트리케라톱스 뒤쪽, 이 뒤통수는 따로 이제 밋밋하게 표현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뒤통수까지 아주 깔끔, 깔끔하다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디테일하게 이렇게 몰딩이 파져 있습니다. 어, 좀 징그러울 정도로 굉장히 그 디테일 면에서 이 블로키가 정말 미쳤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축 늘어진 이런 가죽살까지 아주 전반적으로 퀄리티가 남다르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모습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트리케라톱스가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억울하게 갇혀있는 공룡. 자, 요 공룡을 제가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지금 카드를 보면은 뭐, 어, 스티기몰록이라고 써져 있는 것 같은데, 어, 요 공룡에 대해서 정보를 좀 자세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어, 공룡 나의, 그 공룡 이름을, 어, 알, 전부 다 이제 기억할 정도의 그 상태가 아니어가지고 <laughs> 진짜 예전에는 참 다 많이 외웠던 것 같은데, 어쨌든 요거에 대해서 좀 정보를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케이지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형태로 조립이 되는데 당연히 이렇게 분리할 수도 있습니다. 요게, 어, 제가 일부러 넣은 게 아니라 실제로 이 매뉴얼에서 이렇게 한번 조립을 해봐라 라고 권장을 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쥬라기월드 이제 일 편에서, 어, 요게 좀 뭐랄까요, 이제 그 이제 갇혀 있다고 하는 느낌일까요? 그러니까 어, 요 상태에서 마취가 된 상태로 이제 끌려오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기도 하는데, 어, 그 모습을 그대로 재현을 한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이, 아, 쥬라기월드 이 편이었나요? 예, 이 편이었던 것 같네요. 그 이제 이 공룡들을 다 이제 납치해가지고 경매에 붙이고 하는 그런, 예, 군사용으로 쓰려고 하는 그 아, 나쁜 악당들. 네. 그 악당들이 이제 요 공룡이 이제 박치기를 해가지고 벽을 뚫어버려가지고 난리가 나는 그런 형태가 있었는데, 어쨌든 굉장히 나름 중요한 캐릭터의 공룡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안쪽에는 이렇게 귀엽게 입을 벌리면은 자, 혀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 이 눈도 굉장히 선해 보여가지고 아, 이렇게 귀여운 공룡을 어떻게 군사용으로 쓴다는지 참 이해가 안 가긴 했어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어, 약간 단색으로 표현되어 있지만 이, 그 디테일만큼은 굉장히 어, 살벌하게 들어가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아주 깔끔한 형태, 깔끔한 형태의 디테일로 나와줬고, 자, 그리고 이 케이지를 시작으로 이제 약간 어, 공룡이 아닌 다른 차량을 좀 보여드릴 텐데, 자, 이번 세트에는 총 세 대의 차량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캡처 차량, 그리고 transporter, 그리고 이쪽에는 헬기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어, 아무리 봐도 공룡을 잡기 위한 그런 차량으로 보이죠. 자, 카드도 보시면은 아까 그 공룡들과 다릅니다. 그러니까 자, 헬기, 헬리콥터, 저 heavy duty transporter, 그리고 capture vehicle인데 보시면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아, 아까 이제 공룡 같은 경우에는 브리드, 그리고 이쪽 차량 같은 경우에는 타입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어, 타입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 사람을 이제 사람의 기계식을 이제 표, 표현하는 것 같고, 어, 브리드는 이제 번식을 하는 공룡을 표현하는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이 디테일이 사실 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디테일이 아니라 상당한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capture vehicle은 약간 그 완구적인 느낌으로 표현을 해준 것 같고, 안쪽에 이 보이시나요? 안쪽까지 계기판이라던가 의자, 뭐 운전대 같은 디테일이 다 들어있습니다. 안에 기어봉 같은 것도 있고요. 요게 이제 블로키에서 이 vehicle 모델을 따로 낼 거, 낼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트랜스포머 쪽에서 따로 vehicle 모델을 내기 전에 이렇게 전초전으로 이 쥬라기 월드로 한번 시험을 해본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안쪽에도 당연히 디테일이 다 붙어 있고요. 조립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간단하게 차체의 이 윗부분과 뒤 이 앞에 본닛 부분을 조립만 하면은 간단하게 표현이 되는 그런 차량으로 나와줬습니다. 되게 군용 차량 같은 느낌으로 나와줬고, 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이 transporter, heavy duty transporter, transporter죠. 네. <laughs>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케이지를 넣어줘가지고 공룡들을 가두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transporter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뒷부분이 따로 분리가 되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기 때문에 나중에 이 transporter는 뒤쪽에 이 트레일러만 따로 이제 그 변형을 해가지고 다양한 베리에이션을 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 공룡 자체를 아까 얘기 드렸던 이런 공룡들을 위쪽에다가 이렇게 어, 넣어가지고 가둬서 이제, 이제 수송시킬 수 있는, 오, 이렇게 보니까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 네. <laughs> 약간 그런 형태로 이제 play value를 노린 게 아닐까 싶은데, 당연히 이쪽에도 안쪽에 이 핸들이라던가 의자 디테일, 그리고 안쪽에 기어봉까지 다 표현이 되어 있고, 앞쪽에는 이 쥬라기월드 엠블렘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보닛이라던가 이런 바퀴 부분까지 굉장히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특이한데 일단 헬리콥터입니다. 어, 약간 치누크 같은 느낌의 그 양쪽 프로펠러를 이제 회전시키는 그런 헬기로 이렇게 나와줬는데, 보시면은 안쪽에 이 클리어 파츠를 덧대면서 이렇게 그 약간 디테일을 살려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만 어, 아래쪽은 이 바퀴가 이런 식으로 달리면서 조금 완구적인 느낌을 강조한 그런 느낌인데, 완구적인 느낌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무시무시한 뭔가가 달려있어요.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공룡들 또 이제 이런 식으로 목이라던가 머리를 이렇게 가둬놓고 뭔가 그 이동시키는 약간 그런 용도로 쓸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거 아무래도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너무 벌리면은 파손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돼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머리와 꼬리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자, 이렇게 어 뭔가 그 진짜 이 상태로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거대 공룡들은 이런 식으로 수송을 하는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어, 그 부분을 이렇게 재현해 준 것 같습니다. 두구두구 하면서 하여간 사람이 문제예요, 사람이. 네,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끌고 가는 그런 형태를 재현해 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의 헬기가 아닐까 싶긴 해요. 네, 이런 식으로 쑥 잡아가면 무섭네요, 이거. 자, 그리고 이번 테라벤처 세트를 꼭 세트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 자, 티렉스 이제 화석 버전인데요. 야, 요것만으로도 충분히 이 세트의 가치가 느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참고로 여, 여기 이제 이 헤드, 이 헤드에 같이 들어있는 게 바로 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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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죠? 쥬라기 월드 코인인데, 자, 이런 식으로 쥬라기 월드 코인이 공일로 써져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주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자, 카드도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티렉스 스켈레톤이라고 해가지고 자, 이렇게 화석 형태의 모습을 이제 표현해 줬는데, 요게 단순히 다른 티렉스와 좀 비교를 해보면은 사이즈가 훨씬 큽니다. 약간 이 마블 레전드 피규어 시리즈의 그 비에이에프, 어, 빌드업 피규어 시리즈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파츠를 모으면은 하나의 또 다른 거대한 피규어를 만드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표현을 해준 것 같은데, 야, 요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세트 구성을 해야 된다는 그런 당위성이 생깁니다. 이 보시면은 이렇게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스컬이라고 써있는 이런 약간 받침대 같은 그런 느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당연스럽게도 분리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요 스켈레톤 기준에서는 당연히, 아이고, 이거 빠졌네요. <laughs> 자, 스켈레톤 기준에서도 당연히 가동이 따로 돼가지고 원하는 포징대로 이렇게 세워줄 수도 있고, 당연히 입도 다 벌려지고 고개도 따로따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 조형 자체를 고정시켜서 내놓은 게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가동까지 신, 그 가동까지 신경을 써줘가지고 원하는 포징, 원하는 방향대로 이렇게 맞춰서 이 장식장 위에 올려놓는 그런 형태를 이제 재현해 준 것 같아요. 특히 이 장식장만 해도 이렇게 뭔가 공룡 화석 발자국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요것만으로도 충분히 이 세트에 대한 그 구매가 굉장히 어 아주 뭐랄까 이제 당위성이 생기는, 그러니까 핑계댈 만한 그런 요소가 아주 좋은 그런 형태의 세트 구성이 아닐까 싶어요. 네. 어, 더군다나 지금 현재 블로키 코리아에서는 요 세트를 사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랜덤 판도 같이 어, 증정을 해준다고 하니까 어, 이거 세트 구성이 아니라면은 사실상 조금 손해보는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참고로 공룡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이렇게 두니까 진짜 배경판 같은 느낌인데 뭔가 되게 씨지같이 보이지 않나요? 참고로 자, 이쪽에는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얼어붙은 스피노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거 뭔가 색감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 아니면은 얼어붙은 스피노가 아니라 진짜 전기, 그러니까 번개를 맞고 각성한 무언가가 된 어, 초월자가 된 스피노사우루스가 아닐까 싶은데, 어쨌든 저는 조금 더 얼어붙은 느낌으로 이렇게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요 배경판 때문에라도 한번 구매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지금까지 블로키 쥬라기 월드 테라벤처 시리즈 리뷰였습니다. 어, 온갖 진짜 여러모로 진짜 온갖 아이피를 다 가져와서 정말 이 블로키만의 아이피 세계관을 만드는 중인 것 같은데요. 이 거기에 이 공룡 시리즈를 냈다는 것 자체가 이 공룡을 좋아하는 모든 유저들, 특히나 이 남자 어린이들을 전부 다 끌어올 것이다 라는 그런 포부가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 거기다 공룡 같은 경우에는 여러 마리가 있어도 정말 어색하지 않은, 아니 오히려 이 중복을 더 원하는 그런 세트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이 블로키를 통해서 자신만의 공룡 월드를 만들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특히 이 중복이면 오히려 이 생태계를 구성하기에 아주 좋은 그런 모습이다 보니 특히 공룡 디오라마를 원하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에게는 요런 이번 이 블로키 세트가 한편으로는 신의 한 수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